네.
김용현이가 계엄, 김용현 국방부 장관 김용현이가 계엄 실패하자마자 바로 노상원이한테 전화해가지고 상원아 이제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김용현. 네. 음. 예. 아, 맞아. 네.
그러니까 노상원이가 아무리 민간인이라고 하더라도 이번 내란의 핵심 인물이야, 핵심 인물.
핵심이죠.
그러니까 노상원이가 적은 그 노상원 수첩은 정말 중요한 거야.
수첩. 수첩.
맞지? 정말 중요한 겁니다.
예.
자, 그런데 수첩을 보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인명피해가 예상이 되죠. 그런데 이 끔찍한 뉴스가 있었죠.
네.
계엄 전에 시신을 임시로 복원하는 영현백을 대량으로 구입했고요, 실제로.
아. 예.
그리고 종이로 만든 관,
어.
구입을 문의를 했었더라고요.
네.
소개를 좀 해주시죠.
지난해 8월 22일에요.
네.
이군단 사령부 소속 군무원이 서울의 종이관 제조업체에 연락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것저것 물어요. 이를테면 뭐 자기가 군부대에서 근무 중인데 이런 종이관 있지 않습니까?
네.
이거 업체를 좀 알아보다가 뭐 제작 소요 시간이라든가 운송 시 한 번에 몇 개가 가능하냐.
어.
사망자가 예를 들어 한 3,000개가 3,000개 필요하다고 해서 혹시 1,000개 구매할 경우에는 개당 단가가 얼마 정도 되느냐.
3천, 요거 3천.
아주 구체적으로 물어봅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구매 계획을 좀 구체화하겠다고 보고를 하겠다고 이 군무원이 얘기를 하고 그 뒤에 연락이 올 줄 알았는데 연락이 안 왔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이 업체도 종이관을 보내지는 않았는데 문제는 이 군무원이 이군단 사령부 소속이라는 거예요.
어. 예.
그 노상원 수첩에 보면은 그 수거 대상 해가지고
음.
네.
왜 뭐 누구 한동훈, 이재명, 뭐 이성윤, 천주교, 네,
네. 아니, 네, 수첩 올려드릴게요.
음.
네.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 민주노총, 김명수 전 대법원장 쭉 있지 않습니까?
뭐 쭉 있죠. 수거 대상.
음.
이 사람들이 수거 대상이었고 수집소, 이게 이제 백령도, 연평도, 실미도, 오음리라고 돼 있지
수집소.
네네.
오음리.
않습니까?
오음리.
근데 이 오음리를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이 오음리가 그 종이관을 문의했던 이군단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산하 702 특공연대가 있는 곳입니다.
오음리 있는 곳에서 문의한 거야.
아.
수집소가 있는 곳에서.
오음리 있는 곳에서 문의했어.
아, 끔찍하다.
이게 소름 돋지. 근데 아무도 이거 지적 안 하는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 내가 이제 유심히 봤던 거, 아까 그 문의 문자 다시 좀 보시겠습니까?
네네네. 뭐요? 어어. 네.
이 문의 문자가 8월 22일이야.
네.
음음.
근데 그때가 언제였냐? 윤석열이가 계엄 골프 한창 쳤을 때야. 계엄 골프.
아, 시기가.
아,
아!
골프 한창 쳤을 때, 야, 이때 이걸 문의한 거야.
아니 근데 그 혹시라도 뭐 군대에서도 사망자가 좀 발생하니까 그냥 원래 이제 의례적으로 좀 이렇게 구매했던
와. 네. 연간 군에서 사망하는 군인이 전군의 100여 명이야.
어.
전군에.
아.
그런데 지금 말한 저 종이관은요, 아까 3,000개 운운했잖아.
아 그러네.
근데 중요한 게 이거는 그냥 이 군단에서만 얘기한 거야.
그렇죠.
아 전군이 아니고.
전군이 아닌 이 군단.
네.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예.
시신을 임시로 보관하는 게 영현백이라는 거야.
영현백, 영현백.
영현백 사진 좀 잠깐 올려주시겠습니까? 이제 영현백 이제 시신을 임시로 보관하는
어.
어우.
이겁니다. 근데 이거를요, 12월에 4,940개를 보관하고 있었어.
예.
그런데 이게 창군 이래 처음 있는 일입니다.
어.
육군 영현백 보유량을 봐봐.
우와.
자, 봐봐. 전에 한 1,000개 정도 있었잖아.
네네네.
몇 개 증가했죠? 3,000개.
3,114개.
3,000개 증가했지. 딱 떨어지지.
12월에.
뭔가. 와, 이 소름이라니까. 부승찬 의원님, 이거 어떻게 설명하실 거예요?
아니 이게 저희도 이제 확인하는 과정을 거쳤는데요.
와.
단 한 번도 이런 사례가 없다 보니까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단순히 그 노상원 수첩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이게 계엄을 하려면 북한 변수가 있어야 하잖아요.
음.
북한의 도발이 꼭 있어야.
네.
신원식이 계속해서 강조했던 게 그겁니다.
네.
군은 따르지 않는다.
아.
전시가 아니고 사변이 아닌데 어떻게 따르냐.
아, 신원식이.
음음음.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북풍이라든지 일반 이적과 연결을 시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예.
네.
그리고 노상원 수첩에는 뭐 일단 특정하진 않아요. 특정한 부분도 있고 안 한 부분도 있지만 500명이잖아요.
네.
실질적으로 이거는 아니 그렇죠.
아니, 500 아니야. 그거 훨씬 더 많죠.
뭐 10,000명까지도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군에서 이 정도 보유했다는 거는 오음리만 가는 것도 아니고요.
네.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북한과의 어떤 국지전 까지 고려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미리 긴급으로 요청을 했거든요.
아.
제안서를 보니까 긴급으로 요청했어요.
아, 긴급으로.
이게 그 국방부 발표대로라면 중기계, 즉 말하자면 5년 단위로 군수물자, 무기체계를 사는 거를 계획을 하고 예산을 반영을 시키잖아요. 책정을 하잖아요.
예.
그거를 매년 5년 단위로 하는 거예요. 24, 28, 25, 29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5년 단위로 뭘 살지를 뭘 획득할지를 계속해서 계획을 수립하거든요.
어어어.
네.
뜬금없이 이게 중기계획에 반영됐다고 하면서 긴급으로 제안 요청을 한단 말이에요.
어.
아,
그리고 또
음.
말이 안 맞네. 중기, 자, 군 입장 잠깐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3점 예.
여기에 대해서 군이 입장을 냈거든.
음음.
예.
군 입장은 중기 계획상 반영된 물량이다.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네네네.
그런데 중기 계획인데 왜 긴급으로 하냐 이런 지적이야.
예, 예.
그렇죠.
아, 말이 안 맞네.
그리고 이게 그 중기 계획인데 왜 이군단에서 저걸 해?
예.
그것도 이상해.
그러니까요.
아니 그리고 제가 드는 의문이 이 정도 사안이면은 원래 이제 중기 계획에 따라서 구입한다 그러면 정부 조달로 구입 절차를 진행을 하지 않나요? 보통
예.
그렇죠.
맞습니다.
정부 조달로 해야지 왜 이군 사령부에 있는 군무원이 이걸 업체에다 직접 물어봐요.
이군단.
아니 군은 달라.
아,
그러니까 조달 절차가
아니
군은
있지 않나?
군은 이게
정부 조달 체계로 안 들어가요. 예, 따로 해.
아, 그런가요?
영현백 같은 경우나 이런 경우는요, 이 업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네.
예.
대부분 수의 계약으로 가는 건 맞아요.
아,
아.
근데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의구심이 드는 거는 뭐냐면 왜 아까도 말씀드린 긴급으로 했냐.
긴급.
중기 계획에 반영돼 있으면
그렇지.
음.
이게 5년 단위로 쪼개서 하거든요. 통상적으로 군수물자 같은 경우는 이게
그렇지.
예.
그렇죠.
한꺼번에 그것도 영현백이에요. 다른 것도 아니고
와.
그러니까 저 말씀이 되게 중요한 게
영현백을
이 진짜 중요한 포인트다.
지금 이제 부의원님은 잘 아니까 그냥 슬쩍 넘어갔는데 이게 일반 사람들이 그냥 듣기에 중기계획에 반영돼 있어서 한 겁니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냥 보통 사람들은 아 미리 다 계획 세워놓은 거에 다 들어있었구나. 그러니까 그때 가서 한 거구나라고 이해할 수 있게 지금 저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게
네.
예.
받아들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네네.
근데 부의원님 지금 그렇게 얘기했잖아. 매년 이거를 5년 단위로 바꾸는 거라고. 매년. 5년씩 끊어가지고 5년 지난 다음에 중기계획 세워서 또 5년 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매년 5년 단위로 계획을 세워서 간다고.
아.
예.
아.
그러면 그 5년 단위로 계획을 세워서 가는 중기계획을 왜 매년 하느냐. 그거는 중간에 상황 변화가 있을 수 있으면 미리 예측을 해서 5년 뒤까지 생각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중간에 다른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렇게 가는 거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긴급하게 해서 해야 된다라는 거는 중기 계획에 반영할 필요가 없는 거야.
네. 아니, 그렇죠.
예.
맞습니다.
긴급하면 그냥 해야 되는 거지.
맞죠.
아.
그러니까 저기 어거지로 저기다 끼워 넣어가지고 그럴싸하게 보이게 하려고 했다는 설명을 하는 거예요
예. 진짜 이거 어거지다.
예.
지금.
그러면은 자, 다시 육군 입장 보여주시겠습니까? 그러면 육군이 이 입장을 낸 거는 이거는 거짓말로 냈을 가능성이 높잖아.
음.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도 육군에
예.
아.
굉장한 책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 내란을 덮으려고 한다는 거잖아.
아니면요, 그러니까 계엄과 관련된 계획이 기본적으로 이제 3월부터 나왔잖아요.
네.
3월부터 나왔기 때문에 중기 계획에 끼워 넣을 수는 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해마다 가거든요.
네.
근데 단 한 번도 이런 사례가 저희가 찾아보니까 없어서 그리고 왜 이게 긴급이냐고요.
네. 와, 그게
이게 상황이 곧 발생할 거라고 예측을 하기 때문에
예.
와.
그리고 왜 3,000개 더 했냐 이거는 설명이 없잖아요 지금.
긴급으로 예, 없어요.
네, 없습니다.
예, 그러면 3,000개를 더 한다 그러면 2025년에도 왜냐하면 5년 단위잖아요.
그게 없어. 종이관도 아무 설명이 없어. 그렇죠, 그렇죠.
5년 단위이기 때문에 24, 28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딱 5년이잖아요.
네.
그러면 25, 29에도 반영할 수 있고 26년에도 할 수 있고 해마다 쪼개서 할 수도 있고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이런 방식이 있는데 왜 긴급하게 긴급으로 제안 요청을 하냐 이거예요.
야, 이거는 진짜 소름 돋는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추미애 의원실에서 얘기한 아파치 헬기라든지
소름 돋아.
예.
네.
그다음에 대북 전단이라든지 무인기라든지
예.
외환 유치.
그다음에 그 해상 포사격 훈련 연평도 때랑
예.
연평도 똑같은 지역에 한 거야.
똑같은 지역에다가 예, 이런 것들이 학습 효과거든요. 우리가 대북 확성기를 하면 저기서 뭐냐 고사포를 쏘더라, 고사총을
그렇지.
음.
쏘더라. 우리가 이
그건 기출 문제야, 기출 문제.
지역에서 K9 자주포를 쏴보니까 얘네들이 즉각적으로 반응하더라.
그렇죠.
이런 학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북한이 반응을 예상했고 그러면 반응을 했을 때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네. 네.
네.
대응을 하게 되면 언론에서는 헤드라인이 나오죠. 서해에서 지금 교전,
국지전 발생.
그렇죠.
예, 국지전 발생.
네.
예.
그러면 이 언론 이 헤드라인만 딱 띄워주면 사회 안정을 위해서 계엄령 선포.
아니, 그건 뭐 그렇죠.
그러면 성공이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 안 계시는 거죠 여기. 같이 봐.
아, 저보다 먼저 없어졌을 뿐이 뭘 그래요.
아니야, 거기 저기는 괜찮아, 김영남은.
아, 아니다. 여긴 참 젓가락 무기가 있지.
아, 왜 괜찮아? 아, 요즘 뭐 그냥 젓가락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 노젓가락으로 연습하고 있어요.
안 맞아요?
노젓가락으로.
아, 이게 진짜 이게 심각하다니까.
무거우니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2010년에 우리 군이 연평도에서 포사격을 딱 하자마자 바로 북한이 공격해서 우리
음.
그렇죠.
민간 얼마나 피해를 많이 봤어.
맞아요. 예예예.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더 이상 이렇게 위험하게 둘 수 없다고 해서 거기서 훈련을 안 했단 말이야. 근데 7년 만에
음.
예.
딱 그 자리에다가 2024년 6월에 그 자리에 딱 수백 발을 쏴버립니다. 우리가.
"우리 좀 건드려 줘." 하고.
건드려줘 이거지.
예.
이것도
아파치 조종사, 야 적에게 노출되게끔 비행해라 지시받았잖아.
그렇지.
예.
아. 이거
와,
그러니까 이제 계속해서 그 NLL 인근에서 포사격 훈련 4차례 있었어요.
북풍 유도.
계엄 전에.
그랬더라고요.
예, 4차례 있어서 한 1,400여 발을, 1,300여 발을 발사한 거고요.
예.
그다음에 아파치 헬기가 비행 금지선을 넘어서 그리고 감시 카메라로 북한군이 어디 있는지 확인하고 고도를 높여라. 그리고 적을 타격하라. 이것도 비화통신이 아닌 일반 통신으로 한다라는 게 이게 뭡니까?
그렇지.
야, 좀 대응해줘.
와,
이거 아니고는 설명이 안 되는 거거든요.
음.
예.
합참 왜 안 터는 거예요? 합참.
예?
합참은 왜 가만히 놔두시는 거예요? 김명수.
제가 저만 지적했어요. 모르시는구나. 좀 보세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제가 보니까 김명수는 잘 안 건드리시더라고.
제가 저만 건드려요.
아니 그러니까 의원님 말고.
예.
그러니까 의원님이 건드릴 때도 내가 그 내 느낌부터 얘기할게요.
아니 왜냐면
음음.
의원님이 김명수 건드릴 때도 제 느낌입니다. 제 느낌에는 아, 야, 승찬아 눈치 봐가면서 해라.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어. 맞죠?
아니 그건 아니고 뭐냐면 국방위원들이 군복을 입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는 이 예우라는 걸 해줘요.
그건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합참이라는 게 합참의장이라는 게 저는 김명수한테 완전 열받았던 게 뭐냐면요.
네.
대북전단이에요.
네.
대북전단은 자체를 규정상 맞게끔 돼 있거든요. 단속하게끔 돼 있어요. 그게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대북전단 이 패턴도 보면 우리가 대북전단을 뿌리지 않는 한은 저기서는 오물풍선을 안 날려보내.
어.
그러니까 이 시퀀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날려보내고 저쪽에서 대북전단 오물풍선을 보내는 게 아니라 우리가 먼저 보내고.
네네. 네. 음.
근데 이거는 단속을 하게끔 돼 있거든요.
네.
훈령상에.
네.
그다음에 항공안전법상에도 이 국토부 장관이 국방부 장관으로 위임을 해요.
음.
그러면 우리가 이게 여기서 민간단체에서 탈북단체에서 이거를 날리면
네.
군경이 합동으로 단속을 하게끔 돼 있단 말이에요.
네.
아예 안 하는 거예요.
아, 날리는 걸 단속을 안 했다.
아예 안 하는 거예요. 이 직무유기다.
음.
계속해서 지적을 하고 그다음에 지난번에는 직을 걸겠습니다.
아.
막 이러길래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그 작전 지휘권을 사용도 못한 사람이 그 계엄할 때나 직을 걸지 왜 지금 직을 거냐.
네. 아, 좋았다.
예, 이 얘기를 제가 했었고요.
네.
그래서 김명수 의장이 저를 엄청 싫어합니다.
좋았어요. 아.
예, 이 후배 놈이 예, 얼마나 싫겠어요.
아.
또 사관학교는 또 기수가 있으니까.
아.
음.
예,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긴 한데요.
네.
어찌됐든 이 영현백도 나오다 보니까 마치 퍼즐이 맞아가는 느낌이요.
퍼즐이 맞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참 웃겼던 게 그
네.
퍼즐이.
종이관 얘기하면 그건 아예 설명도 없잖아요.
예,
네.
그러면서 훈련 때 한번
예 맞아요. 예, 예,
네.
체크해봤다가 안 한 거다.
예.
맞습니다.
무슨 훈련에서 종이관 체크하는 훈련이 어디가 있어. 군에서 이렇게 숱하게 훈련하는 그거 센 거짓말인 거 내가 보기에는.
네.
근데 김명수가 직을 걸겠다고 했잖아요.
네.
아까 우리가 직을 걸 때는 몇 달 안 남은 애들이 건다고 그랬잖아.
<laughs>
<laughs> 예, 김명수 지금 몇 달 안 남은 5개월 남았어.
아, 5개월.
예, 맞아요.
네.
그래서 거는 거야 또.
아, 그래도 거긴 이복현 원장보다는 2배 이상 남았네요.
아, 네.
이번 계엄과 관련돼서 가장 큰 처벌을 받아야, 여기 검사 출신 두 분이 계시지만 큰 처벌을 받아야 될 때는 합참이에요.
합참이야.
왜냐하면 예, 이게 대북전단도 그렇고 무인기도 그렇고 아파치 헬기도 그렇고 해양 포사격도 그렇고 그다음에 작전지휘권을 갖고 있는 수방사 특전사가 국회, 그냥 선관위, 뭐 여론조사 꽃, 민주당 당사 이런 데 난입하고 있는데 지휘권을 계엄사령관한테 이관을 안 했잖아요.
외환 유치. 네. 그렇지. 맞습니다. 음.
그러면 바로 명령을 내려서 들어오게끔 해야죠.
그렇죠.
음.
복귀 명령을 내리는 게 당연한 건데 그냥 김용현이 손가락으로 지시하고 있는데 눈만 깜빡 깜빡 깜빡하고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아.
이게 군형법상의 불법 진퇴에 관한 그 법으로 처벌할 수 있다니까요.
네.
아주 중요한 말씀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계엄사령관이 임명이 되면 다 걔가 알아서 하는 걸로 알아.
큰일이야. 네네네, 맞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계엄사령관의 임무는 원래 헌법과 계엄법에 행정 및 사법사무에 대해서 군이 들어가서 한다라고 돼 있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통제를 계엄사령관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작전 지휘에 관한 거는 지금 말씀처럼 작전 지휘에 관한 거는 합참에 있기 때문에 다 합참의 통제를 받는 부대라서 합참의장이 얼마든지 다 걷어들일 수 있었던 건데 가만히
아. 네. 아.
음.
있었던 거고,
아.
음.
내부 구조를 보고 김병수를 그나마 조금 뭐 이해를 해주려면 이게 해군 출신이니까
예.
음.
육사들끼리 지들끼리 앉아가지고 막 소리 지르면서 하고 있는데 해군이 거기서 얘기해봤자 말빨도 안 먹히고 저것들이 듣지도 않아.
음.
그러니까 본인이 거기에 자괴감을 느꼈으면 모를 망정.
네. 네.
저는 몰랐는데요. 저는 권한도 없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음.
이거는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말이 안 돼.
예.
아.
아니면 예를 들어서 엎드려서 울었다든지.
그렇지.
어? 뭐 그런 거.
아니요.
<laughs>
직을 걸면 말을 들어요. 왜 국회 와서 끝나고 나서 직을 걸겠다고 그럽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앞에서 장관한테 이건 잘못됐다. 내가 작전지휘권을 갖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나는 복귀 명령을 내리겠다.
그렇죠.
그래서 못하겠다 그러면 여기서 계급장 4개를 딱 띄고 딱 놓고 나오면 되죠.
그렇습니다. 아, 이 외환 유치 쪽으로 아무튼 의원님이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에이 참.
어제도 의원님 관련해서 그 또 보도가
네.
예, 무인기를
나왔더만요. 무인기 이제
네.
네네네.
보냈어. 근데 북한이 이게 뜯어보고 이거 남한이 보냈다고 발표했어.
음. 네.
근데 우리 쪽에서 그거를 뭐 시인도 부인도 하지 않고 뭐 말해줄 수 없다, 알려줄 수 없다 이런 입장이었는데 이번에 그 드론사 내부에서 제보가 들어왔다고요?
예. 예. 네. 이게 미리 들어왔던 겁니다.
아.
그래서 이제 국조특위에서도 질의